국내 이커머스 시장에서 쿠팡의 독주 체제를 견제하기 위해서 네이버와 컬리가 손을 잡았습니다. 양사는 새로운 장보기를 내세운 협업을 통해서 시장 점유율 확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이버는 지난 사 일 컬리와 함께 컬리 앤마트를 선보였습니다. 소비자들은 네이버 플랫폼에서 컬리의 신선식품을 주문해 새벽 배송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회원들은 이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혜택도 누릴 수 있습니다. 또 컬리 물류 자회사인 컬리 넥스트마일이 네이버 풀필먼트 얼라이언스와 합류하면서 스마트 스토어 상품까지 새벽 배송이 가능해졌습니다. 네이버는 단골 고객 확보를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현재 팔억 명이 넘는 단골 이용자를 내년에는 십억 명까지 확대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버택시와의 제휴도 혜택이 공개될 예정입니다. 동시에 네이버는 에이아이 기반의 맞춤형 추첨 서비스를 고도화하면서 소비자별로 쇼핑 경험을 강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컬리 역시 네이버와의 협업으로 수익성 개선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김슬아 대표는 이번 제휴를 통해서 신규 고객의 유입과 거래액에 대한 증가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컬리의 프리미엄 신선 제품에 대해서 강점뿐만이 아니라 네이버의 대중적인 고객층이 시너지를 낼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협력이 컬리의 기업 공개 재도전의 동력이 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컬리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아이피오를 연기했지만 올해 상반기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하며 체질 개선에 나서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제휴가 쿠팡에 맞설 새로운 축이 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